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이십일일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오늘 하면 우리가 사소단원을 모두 마치고요. 단원평가 문제를 들어가 볼 거예요. 자, 그러면 문제풀이 풀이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사십삼 쪽 육 번에 엑스오오엑스, 이 번에 규진규진, 팔 번에 오오엑스오엑스, 구 번에 뭘 적게. 그래서 이제 내신 쑥쑥 넘어옵니다. 다 배겼죠? 다 배겼죠? 내신 쑥쑥. 자, 확인해 볼게요. 와, 페이지 일 번에 이 번, 이 번에 이 번, 삼 번에 삼 번, 사 번에 이 번, 오 번, 오 번에 삼 번, 육 번에 오 번, 칠 번에 삼 번, 팔 번에 사 번, 구 번에 일 번, 십 번에 이 번. 자, 빨리 부릅니다. 번호만. 이, 이, 삼, 사 번에 이, 오, 오 번에 삼, 오, 삼, 사, 일, 이. 십일 번 부릅니다. 십일 번에 삼, 십이 번에 오, 십삼 번에 삼, 아, 십삼 번에 사, 십사 번에 오. 응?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잘못 불렀다. 어, 잠시만요. 어, 죄송합니다. 잘못 불렀다. 어, 잠시만요. 다시 부를게요. 일 번부터 뭔가 답이 잘못 불렀어요. 일 번에 이. 자, 죄송합니다. 자, 앞에 한 거 아닙니다. 지금부터예요. 지금부터 이, 오, 오, 이, 일.
이, 오, 오, 이, 일, 육 번에 오, 일, 오, 삼, 일. 자, 십 번까지 불렀습니다. 오, 일, 오, 삼, 일. 자, 이, 오, 오, 이, 이, 오, 일, 오, 삼, 일입니다. 십일 번에 이, 십이 번에 사, 십삼 번에 사, 십사 번에 오, 십오 번에 오 번이 되겠습니다. 십육 번 서술형 문제는 해설 참조, 즉 유럽, 북아메리카 산맥이 연결되고 또 화석의 종류가 비슷하고 또 뭐가 있을라? 여러 대륙에 남아있는 빙하의 흔적을 남극의 중심으로 모이고 이런 것들이 있으면 됩니다. 자, 이번에 힘, 대륙을 이동시키는 힘, 원동력을 설명하지 못하였기 때문이라고 하면 됩니다. 십칠 번에는 규모, 규. 규모는 지진이 발생할 때 방출되는 에너지를 기준으로 지진의 세기를 나타내므로 지진 발생 지점으로부터 거리 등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하게 나타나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 됩니다. 십팔 번에 일 번의 환태평양 화산입니다. 이 번 화산활동이나 지진은 주로 판의 경계에서 발생하기 때문이죠. 십구 번에요. 지진은 주로 판의 경계에서 발생하는데 우리나라는 일본에 비해 판의 경계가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이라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선생님이요, 개인적인 사정으로요, 어, 실력 탄탄 문제랑 풀이는요, 이제 다음 시간 다른 평가 문제를 할 때 조금 더 풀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단 숙제 적어드릴게요. 일 번 오답 정리. 내신 쑥쑥은 풀이를 하지 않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진짜 중요한 거, 페이지 사십팔에서 오십. 사십팔 쪽에서 오십이 쪽을 풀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볼게요.